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9월 24일입니다. 267일째 되는 날이고요. 예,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제가 이제 추분이었습니다. 추분. 예, 추분 지나고 나서 예, 이렇게 또 예, 아침에 해가 붉게 떠서 있다가 지금 해가 뜬 지는 이제 한 30분 이상 지났습니다. 일출은 5시, 6시쯤에 이제 이루어졌고요. 그때 6시, 5시 50분에서 6시 사이에는 엄청나게 하늘이 빨갰습니다. 이렇게 또 산책을 또 가봅니다. 하늘 예쁘죠? 예, 예. 구름 하늘 아주 예쁘게 있는 267일째 되는 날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햇살이 너무 지금 뜨거워 가지고요. 구름 너무 예쁘죠. 아따 구름 예쁘다.
야, 예, 산책 가는 중입니다. 와, 구름띠 너무 예뻐.